싸우지 마. 싸우지 마.
뜨던가 뜨던가.
싸우지 마.
야, 뜨던가 쫄려?
뜨던가. 싸우지 마. 싸우지 마.
야 쫄려? 야 뜨던가 뜨던가.
뜨던가. 따!
아 이 새끼 입냄새 졸라 나네.
아, 이 새끼 존나 나네 진짜.
아.
냄새, 인중 냄새.
야 이 새끼가.
아.
싸우면 안 돼. 싸우면 안 돼. 싸우면 안 돼.
준우 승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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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아래야 이제 너 아래야, 너 아래야.
네.
야, 야 경례, 야 경례, 야 경례, 야 경례.
중생.
아, 어 이 새끼 하극상, 하극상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자, 나와, 나와. 자, 나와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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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아, 미치겠네.
밀어, 어, 어, 밀었어?
쳤어. 아, 아주 어?
밀었. 야 이 개새끼야, 야 이 개새끼야. 야, 야 이제 안 싸워?
지랄한다.
여기 또.
아, 씨발, 나, 아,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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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넘겨, 넘겨, 넘겨.
아, 뭐 진짜 봐, 진짜 봐.
아 진짜 이 새끼. 야 나봐 나봐.
새끼 안 됐네. 야, 나봐, 나.
야 나봐. 야 나봐. 야 나봐. 어, 이 새끼 봐라. 야 내가 이겼다.
누가?
자, 자, 저 카메라에 비친데, 오.
내가 갈게. 내가 갈게. 내가 갈게. 내가 갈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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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제 얼굴 좀 모자이크 해줘 이거. 시- 피해자 시면 뭐.
아, 아, 너무 간다요. 아, 이런, 이런.
어. 아, 이 새끼.
아, 이 새끼.
아, 이 새끼 또 이래. 야, 내가 이번에 봐줄게. 그냥 가라. 아이, 가라. 아, 이 새끼 근데 커트리 섰네.
현진아, 현진아, 현진아.
참아라, 참아라, 참아라.
전 참을게요. 착하니까.
전청조라고? 너 여자야?
어, 어, 어.
아, 이 새끼 봐.
밀었어?
뭘 보냐고.
어.
어.
이러자 뭐. 뭐 어쩔 건데? 뭐 어쩔 건데? 뭐 어쩔 건데? 아, 내가 할 소리야. 아, 이 새끼.
여기 지금 아직도 일어나.
아, 아니 이 새끼가 먼저 날 쳤잖아.
아니, 네가 뒤에로 나를 밀었잖아, 엉덩이로.
아이씨. 네가 내 어깨빵 쳤잖아. 야, 뭐, 뭐 어쩔 거야? 뭐 어쩔 거야? 뭐 어쩔 거야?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.
끝까지 가, 끝까지 가.
뭐 뭐.
<laughs> 제 앞에 있었는데.